예, 안녕하세요. 자, 온라인 영어학습지 톡앤톡입니다. 아, 추석 휴가 보내고 와서 후유증이 좀 많네요. 좀 많이 먹기도 하고 좀 그래서. 그리고 오늘 수업을 해봤는데 오시는 학생분들도 좀 이렇게 많이 후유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아마 듣는 사람 없는 것 같고 제가 오늘 영어 수업할 그 내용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정확히 5분 딱 시작되면 하겠습니다. 지금 한 20초 남았네요. 아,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5분 됐네요. 자, 오늘 학습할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나는 운동할 시간이 없다. 자, 이 문장 혹시 영어로 만들 수 있겠습니까? 나는 운동할 시간이 없어요. 핑계 아주 많죠. 운동할 시간 없다, 공부할 시간 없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좀 핑계 좀 대고 싶을 때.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I have no time to work out. I have no time to work out. 자, 이 말이 나는 그냥 알겠다. 그러면 이 강의를 안 들으셔도 되고요. 근데 조금 다양한 표현들이 많이 나오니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 문장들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영어의 가장 기본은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 그리고 동사, 뭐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한데, 일단 명사 같은 경우 이렇게 뜨면 이렇게 뒤에 to 동사 원형이 붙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명사 뒤에 to 동사 원형이 바짝 붙는 경우가 있어요. 붙는 이유가 뭘까요? 왜 친하게 붙죠? 연관성이 있다는 소리죠. 연관성이 있다는 말은 이 명사에 대한 뭔 말을 하겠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렇게 명사 뒤에 to 동사 원형이 딱 붙은 이걸 해석을 할 때 우리가 뭐뭐 할 명사 또는 뭐뭐 해야 할 명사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렇죠. 왜 to동사 원형은 미래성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의미가 나오는 거예요. to동사 원형은 뭐다? 미래성이 있다. 예를 들어 I want to go 이렇게 말하면 나는 가기를 원한다 뜻인데 to go, 이 to go가 갔습니까? 가지는 않았잖아요. 아직. 그죠? I want, 나는 원한다. 미래에 뭐 하기를? To go, 가기를 원한다. 그래서 to동사 원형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미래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해석이 그래서 명사 뒤에 바짝 붙게 돼서 명사를 뭔가를 설명할 때는 뭐뭐 할 명사 또는 뭐뭐 해야 할 명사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공부할 시간. 자, 이런 말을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이거 문장이 아니죠, 이건. 공부할 시간. 명사가 뭐죠, 여기서는? 시간이죠. 그럼 시간을 앞으로 내밀겠습니다. 이렇게. time. 자, 나 공부할 만 남았네요. 자, to 동사 to 붙이고 동사 원형 쓰면 된다 그랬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To study. 자, 이 말이 공부할 시간이 되겠습니다. Time to study. 그렇죠. 그러면 아까 했던 나는 운동할 시간이 없다 했으니까 운동할 시간을 한번 해볼까요? 운동할 시간. 자, 명사가 뭐죠? 시간이죠. 시간 앞으로 내밀겠습니다. 그 다음 운동하려니까 운동하다가 뭐죠? 뭐 exercise 또는 workout. 근데 여기서 제가 workout 하겠습니다. To work out. 자, 이렇게 하면 운동할 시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없다 했으니 앞에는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I have no time. 시간이 없다. 뭐 할 시간이 없는데 to work out이에요. 잘 보세요. 이렇게 명사를 하나 놓고 꼭 time이 아니어도 관계없습니다. 명사를 하나 놓고 그 명사 뒤에 to 동사 원형을 붙이면 뭐뭐 할 명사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자, 이걸 가지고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예문을 보면서 어떤 상황이 있고 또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문 가겠습니다. 나는 친구를 만날 시간이 없다. 자, 어떻게 합니까?
자, 한번 볼까요? I have no time. 나는 시간이 없다를 먼저 해야 되겠죠. 물론 I don't have time 해도 관계없습니다. I don't have time 또는 I have no time도 관계없겠어요. 그 다음에 time 뒤에 붙였죠. 친구를 만날 하니까 to meet friend라고 했네요. a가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To meet a friend 또는 to meet my friend 관계없겠습니다. 친구가 만날 시간이 없다. I have no time to meet a friend. 또 볼까요? 또 친구 유사한 내용이 나왔네요. 나는 만날 친구가 없대요. 아까는 친구를 만날 시간이 없다 했는데 이번엔 그게 아니라 만날 친구가 없답니다. 아, 굉장히 외롭네요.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나는 만날 친구가 없다. 일단은 나는 친구가 없다 나와야 되겠죠? I have no friend 또는 I don't have a friend 관계없겠습니다. 그 다음 만날이니까 to mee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I have no friend, 친구가 없어. 뭐 할? 만날, to meet. 그 다음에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밖에 소음이 좀 들려서 제가 소리가 잘 안 나는데 갑자기 소리가 들려서 창문 좀 닫고 왔습니다. 자, 나는 새 차를 살 돈이 없다. 자, 이건 어떻게 할까요? 한번 해봤습니까? 자, 볼까요? 일단은 나는 돈이 없다가 먼저 나와야 되겠네요. I have no money. 그러니까 돈이 없다 또는 I don't have money 관계없다 그랬어요. 자, 어떤 money인데요? 명사를 설명할 말 해야 되겠죠? 새 차를 살 하니까 to buy a new car. 시작. I have no money to buy a new car. 또 가겠습니다. 아, 나는 나를 도와줄 누군가가 필요하다. 아, 상당히 이건 곤란한 상황에 있나 봅니다, 지금. 예, I am in trouble. 어떤 곤란한 상황에 빠져 있나 봐요. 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나는 누군가가 필요하다 해놓고 그 누군가를 명사를 뒤에서 꾸미는 말로 이렇게 to동사 원형을 붙이면 되겠죠.
갈까요? I need someone. 나는 필요하다 누군가가 뭐 할? To help me. 나를 도와줄 누군가. Someone to help me. 뭐 이런 말 어떻습니까? 나는 대화할 누군가가 필요하다. 뭐 한다면 I need someone to talk with me. To talk with me. 이래 되겠죠? 또 볼까요? 아, 요즘에 볼만한 영화가 있어? 자, 이렇게 상대방에게 물어본 표현이 되겠습니다. 요즘에 볼만한 영화가 있니? 자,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문장을? 힌트를 주면 있다, 없다라는 there is나 there are를 먼저 의문문으로 사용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Are there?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명사 세워놓고 movie를 세워놓고 뒤에 붙이면 될 것 같죠. 자, 볼까요? Are there any good movies? Are there any good movies? 자, movie죠? 어떠한 좋은 영화라도 있니? 볼, to watch. 볼, to watch 또는 볼만한, to watch. 뭐뭐 할 만한 이랬으니까 요즘에 these days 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또 any를 붙여서 또 왜 any를 붙인가 또 이런 분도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some이나 any나 비슷하고 유사한 말인데 이런 상황에 부정문이나 또는 의문문일 때는 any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are there가 의문문이기 때문에 some good movie를 하지 않고 any good movies 이렇게 한 겁니다. Are there any good movies? 어떠한 좋은 영화라도 있니? 뭐 할, 볼만한 to watch. 요즘에 these days. 좋아요. 또 볼까요? 내가 너를 도와줄 방법이 없어. 자, 내가 너를 도와줄 방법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또 이것도 있다 없다니까 there is 이렇게 시작하면 좋겠죠? 자, 볼까요? There is no way. 여기까지만 딱 끊으면 방법이 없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어떤 방법인데요? 너를 도와줄 라고 해야 되니까 to help you. There's no way to help you. 됐죠? 그래서 there's no way만 많이 쓰고 뒤에 to를 붙이는 경우도 많겠죠. 뭐뭐 할 방법이 없어. 뭐 요즘에 뭐 전에 보면 BTS 콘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표를 구하려면 인터넷에서 뭐 몇 분, 뭐 3분? 이 정도면 다 이렇게 sold out 된다 그래요. 다 팔린다 그래요. 완전히 다. 자, 그래서 야, 그 티켓 구할 방법이 없어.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그 티켓을 구할 방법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There's no way. 방법이 없어. 구하다는 get 쓰면 되겠죠. Get이 사다, 구하다 이걸 다 공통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get을 사다로도 많이 해석을 해요. To get the ticket. There's no way to get the ticket. 됐죠? 또 볼까요? 그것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자, 어떤 사람은 제안을 한다거나 뭘 했으니까 좀 제 시간 좀 주세요. 좀 생각할 시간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한다면 자, 볼까요? I need some time. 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자, 시간이 좀 필요하네요. 생각을 할 어떤 시간? 뭐 생각을 할 to think 생각할 시간. 그것에 대해서 about it. I need some time to think about it. 그 다음에 to think about 대신에 또 이렇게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하룻밤 자고 일어나서 생각 좀 해볼 시간을 달라 정도의 그런 느낌이 있어서 I need some time to sleep on it. I need some time to sleep 잠자다 on 붙여서 어디에 그것에 붙여서 그것에 붙어 잠을 한숨 자겠다. 잠자면 생각하겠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sleep on it. I need some time to sleep on it. 그 다음 또 볼게요. 다시 일할 기회를 주세요라고 했네요. 다시 일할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네요. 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좀 사정하는 느낌이죠? 자, 볼까요? 일단 사정하니까 please 붙인 게 맞겠죠? 자, please give me a chance. 기회를 달라. 자, chance 명사 딱 떴네요. 이렇게. 어떤 chance입니까? 명사를 뭐뭐 할 chance입니까? To work again. To work again. 다시 일을 할 기회를 give me 달라. Give me a chance to work again. 저 give me a chance 많이 쓰겠죠? 뭐 예를 들어서 다시 공부를 열심히 할 기회를 좀 주세요. 그런다면 give me a chance to study hard again. Give me a chance to study hard again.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chance 뒤에다가 아무튼 to 붙이면 이래 이래 할 기회를 주세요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 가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할 일이 많아요. 자, 내일 할 일이 많단 말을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이런 문장 만드실 때 좀 이렇게 좀 잘하신 분들은 I have라고 이렇게 바로 시작이 되거든요. 이렇게 나는 일이 많아요. 많아요. 근데 선생님 가지고 있다는 뜻이 없는데 어떻게 have를 써요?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은데 I have 그러면 이 뜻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할 때는 할 일이 많다 하지만 외국인 볼 때는 많은 걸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만이 할 일이 많은 거예요.
난 시간이 있어. 있어도 있어가 뭐지? 나는 그 시간을 가지고 있어. 이렇게 항상 have를 표현을 해요. Have를. 그래서 have를 가지고 많은 표현을 해요. 이런 문장들이 익숙해져야 할 겁니다. 그래야 영작을 할 때 쉽게 머리에 확 나와요. 동사가요. 일단 동사만 잡으면 거의 반이 해결된 거죠. 자, 한번 해볼까요? I have a lot of things. 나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이 저는 많은 것이 있어요. 이 말이죠. 뒤에 뭐가 붙었습니까? To do. 할 딱 붙었네요. do가 뭐뭐 행동으로 하다 뜻이죠. 이게 할 많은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thing에다가 work를 뭐도 관계없겠습니다. I have a lot of work to do tomorrow 해도 관계없겠습니다. 자, thing to do. 할 것들 됐지요. 나는 이번 주말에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 아, I will be free this weekend. So call me anytime. <laughs> 언제든 전화하라는 소리죠. 시간 많으니까. 자, 저는 이번 주말에 아무것도 할 일이 없습니다. 없다 그래도 또 동사를 뭘 써야 될까요? 가지고 있지 않는 거겠죠. 그래야 없는 거겠죠. 예. 자, 한번 만들어 보셨습니까? 한번 또 볼까요? 혹시 제가 너무 빠르면 이제 녹화본이 올라가니까 들으시다가 정지해놓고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제가 해준 답을 보고 이제 한번 다시 연습해보고도 하세요. 예. 한번 답을 본다 해서 그 답에 나온 문장을 가지고 한번 눈으로 보고 끝나면 안 돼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계속해서 입으로 speaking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익숙해져요. 그런 것들이 익숙해져요. 그래야. 자, I don't have anything 해도 관계가 없어요. 근데 나는 I have nothing을 썼습니다. I have nothing. 나 자체에 부정이 들어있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뭐 to do, 할 것이. 고로 그 말이 아무것도 할 일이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번 주말에 this weekend. 저는 선생님 I don't have로 쓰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I don't have nothing 하면 안 되겠죠. 이미 don't라는 부정어가 있는데 또 nothing을 또 이중 부정을 하게 되면 이상한 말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noth가 아니라 no 자리에 any, anything. 아까 그랬죠. Any는 부정문과 의문문에 쓰고 some은 긍정문에 쓴다. 일단 그렇게 일단 알고 계셔야 돼요. 물론 something을 부정문에 안 쓰는 건 아니에요. 의문문에 안 쓰는 건 아니지만 일단 그 기본기를 세워놓은 다음에 확장된 표현은 그 나중에 하는 거예요. 한꺼번에 막 알아버리면 머리 혼로만 나오고 혼란이 와가지고 뭐가 뭔지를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아, some은 긍정문, Any는 부정과 의문문이다. 일단 그렇게 자리를 잡아 놓으세요. 그래서 I don't have anything 이래야만이 I don't have anything 이렇게 말하는 것이 I have nothing 이와 같은 말입니다. 아무것도 어떠한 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 나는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I have nothing to do this weekend. 자, 됐죠? 또 가볼까요? 저 당신에게 할 말이 좀 있어요. 아우, 좀 살벌한 말이네요. 이 말을 뭐 상관이 딱 부하직원한테 말하며 어이 김대리, 퇴근 후에 할 말이 좀 있네. 아우, 좀 무서운 말이죠. 물론 결혼한 그 커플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죠. 여보, 좀 할 말이 좀 있어요. 오늘 집에 빨리 들어와요. 아우, 좀 살벌하죠. <laughs> 자, 이럴 때 쓰는 말 표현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좋은 말일 수도 있겠지요. 자, 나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요. 어떻게? 있어요 하니까 또 동사를 또 have로 가자면 편하겠네요. 그죠? 예. 자, 가볼까요? I have something. 예. 긍정문이니까 내가 some을 사용했네요. Any 안 사용했죠? I have something. 나는 뭔가를 가지고 있어요. To talk. 대화할. To you. 당신에게. About. 뭐뭇에 대해서. 자, 여기서 about을 넣어야만 이 something의 about 뒤에 들어갈 자리가 남아있죠? Talk to you about something. 이렇게요. 그러니까 about을 따라오는 게 당연 자연스럽다는 거죠. 그건 뒤에 나오니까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요. 제가 예문이 더 남았으니까. 자, I have something to talk to you about. I have something. 나는 뭔가를 가지고 있어요. To talk. 아, talk 하는 것은 대화를 하는 겁니다. 두 사람이 대화하는 걸 talk라 그래요. Talk. Tell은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말하다 할 때 쓰는 말이 tell입니다. Tell과 talk 달라요. Tell이 뭐다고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말을 하다. 그럴 때 tell을 써요. 예를 들어서 Can you tell me? 너 나한테 말해줄 수 있어? 그러면 뒤에 말해줄 내용이 나와야 돼요. Can you tell me the story? 그 이야기 좀 나한테 해줄 수 있어? Can you tell me the truth? 나한테 진실을 말해줄 수 있어? 이렇게 이제 tell me 사람 나오고 말하는 건 내용. 자, 내용은 더 길게 나올 수도 있겠죠? 예, 그때 쓰는 게 talk예요. 그 다음 또 볼게요. 그는 살 집이 없었다. 아, 우리가 homeless people. Homeless people은 뭐라고 그러죠? Homeless. 집 없이 밖에 사는 부랑자들을 말하죠. 그 사람한테 아, 여기서 왜 이렇게 잠을 잡니까? 집에 자지. 그러니까 저는 살 집이 없어요. 라도 벌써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는 생각을 조금 해보셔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자, 볼까요? 일단은 나는 집이 없다. 이게 뭔지 기본이겠죠. 이제 과거형이니까 일단 I didn't have a house. 난 집이 없습니다. 약간 좋았는데 어떤 집이냐, 이 명사가 살, to live.
근데 갑자기 in이 붙었네요. In이. 이걸 빼면 안 되나요? 빼면 안 돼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명사 있잖아요. house. 이 house를 그 in 뒤로 이렇게 넘겨보세요, 한번. 그럼 어떤 말이 되죠? Live in a house. 그럼 완벽한 문장이 되죠. 그때 in이 빠지면 안 되겠죠. 앞에 명사인 house를 설명하는 말인데 in이, 그래서 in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뒤를 이렇게 넘겨보면 알아요. 그럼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지만 돼요. 그래서 아, 전치사가 빠졌구나 하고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 아, 그렇구나. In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전 살 집이 없어요. 시작. 아니, 그는 살 집이 없었다. 시작. He didn't have a house to live in. 이러면 되겠습니다. 또 볼게요. 나는 앉을 의자가 없어요. 앉을 의자가 없나 보네요. 좀 앉을 의자가 없으니까 좀 누가 좀 의자 좀 주시겠습니까? 하던가 이렇게. 뭐 그럴 수 있겠죠? 자, 어떻게 할까요? 일단 나는 의자가 없어요가 기본으로 따라오고 뒤에가 앉으라고 붙으면 되겠네요. 그죠? I have no chair. 마찬가지입니다. I don't have a chair 관계하겠습니다. 앉으라 하니까 to sit on. 이제 on을 붙은 이거 아시겠죠? 왜 to sit 이렇게 만드는지 아시겠죠? chair를 뒤로 넘겨보세요. 이렇게 뒤쪽으로. 그럼 의자에 앉다란 말이 sit chair인가요? sit on chair인가요? on이 붙죠. 그래서 그냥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 문제가 중학교 2학년 문제, 중3인가? 이런데 굉장히 많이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대부분 학생들이 틀립니다. 1, 2, 3, 4, 5번 중에 잘못 쓰인 걸 고르시오. 근데 전부 다 이런 형태의 문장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은 전치사를 넣어놓고 어떤 것은 빼놓고 난리를 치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그냥 쓰면 될 것 같은데 앉을 의자 이러면 되는 것 같은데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또 보겠습니다. 나는 의지할 사람이 없어요. 아우 참나 뭐. 오늘따라 예문이 좀 칙칙한 게 많이 난 거 보니까 제 마음이 오늘 좀 좋지 않나 봅니다. <laughs> 좀 우울했나 봅니다. 예. 저는 의지할 사람이 없다. 자, 의지하다는 단어가 뭐 rely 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rely on. On은 이제 띈 전치사 on이죠. rely 띄고 on인데 요것만 좀 축대해 드릴게요. 모를 것 같아서. 자, 이제 그럼 좀 쉬울 것 같죠? 자, 나는 의지할 사람이 없다. 볼까요? I have anyone. 이 someone 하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부정문과 의문문은 뭐 쓴다? any를 쓴다. 그러니까 anyone 이렇게 하는 거예요. someone이 아니라. I don't have anyone. 나는 어떠한 사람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 말인데 어떠한 사람 anyone도 그러니까 이제 없다 뜻이겠죠. 물론 또 I have no one 해도 관계없겠습니다. I have no one. 자, 의지할 rely on. on이 따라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제 딸에게 의지하고 살아요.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I rely on my daughter 이렇게 말하는 문장이죠. I rely on my daughter. 그러니까 on을 붙어야 된다는 소리죠. 그래서 anyone을 뒤로 쭉 넘기면 알아요. Rely anyone 이런 문장이 없다는 소리죠. 자, 또 보겠습니다. 아, 나는 대화할 친구가 필요합니다. 예문이 오늘 상당히 좀 그렇군요. <laughs> 그러더라도 일단 제가 또 급하게 또 만들었으니까 또 한번 가봅시다. 자, 나는 대화할 친구가 필요하다. 자, 볼까요? 나는 친구가 필요하다 하고 대화할 만 붙이면 되겠네요. 자, 볼까요? I need a friend. 친구가 필요하답니다. 뭐 할? To talk with. Talk가 대화한다 그랬죠? 이게 talk를 써야 돼요. Talk. Tell은 누구에게 뭐뭐를 말하다 뜻이에요. Say는 say, S-A-Y, S-A-Y, say는 말을 인용해 쓰는 거예요. 아버지가 항상 저한테 말했습니다. 이래 이렇게 하라고 할 때 say, said 이렇게 쓰는 거예요. Speak는 대화를 하다는 개념보다는 그냥 뭐 이렇게 뭐 언어를 어떤 언어를 말하다, 또 뭐 연설을 하다, 뭐 대중에다가 뭐 이런 공식적인 어떤 말할 때 speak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화하다 말하는 것은 그냥 talk예요, talk. 그래서 저희가 talk and talk 아닙니까? 계속 영어로 대화하자. 바로 또 오케이, back to work, please. 자, 그는 돌봐야 할 여동생이 있다. 자, 돌봐야 할 여동생이 있답니다. 자, 마지막 문장이 되겠습니다. Last sentence. 그는 돌봐야 할 여동생이 있다. 자, 있다 하니까 또 have 쓰면 되겠네요. 가지고 있다 해서 가지고 흔히 우리 한국말에 가지고는 말 안 쓰죠. 나 차 있어 이렇게 하지 누가 나 차 가지고 있어 뭐 이렇게 합니까? 그래서 가지고가 많이 빠져요. 그래서 나 있어 그러면 다 뭡니까? Have입니다. Have, have. 물론 상황에 따라 가지고 있다 말도 쓰긴 씁니다. 야, 그 지도 네가 가지고 있었잖아. 이럴 때 또 have겠죠. 그 외에 일반적으로 뭘 가지고 있는 상태를 말할 때는 전부 다 있다 말하는 표현이 전부 다 have입니다. Have. 자, 그러면 나는 일단 여동생이 있어야겠죠? 어떤 여동생? 돌봐야 하라고 쓰면 되겠죠. 자, He has a sister to take care of. 자, take care of, of가 끝까지 써야 되나요? sister를 들어 쭉 넘겨보면 알겠죠. Take care of sister. 그래야 완벽한 문장이 돼야 되니까 이제 그걸로 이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공부한 거 제가 마무리할게요. 영어에서 명사는 항상 수식을 받는, 설명을 받는 단어죠. 거의 뭐 왕이죠, 왕. 그래서 그 설명하는 여러 가지 중에 뒤쪽에 to 동사 원형이 붙어가지고 명사를 설명하는 경우, 그때 한국말로 표현한다면 동사 to 동사 원형 할 명사 또는 to 동사 원형 해야 할 명사라고 하는 것을 오늘 스터디한 겁니다. Okay, so do you have any time to study English? 오케이, 자, 대답하세요. 항상 공부하시죠? <laughs> Every day 하시겠죠? Every day. 자, 그러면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